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캐릭터 바로 루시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경쟁전 10라운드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지금 여태까지 이제 전적이 4승 4패 1무예요.
적의 공격까지
4승 4패 1무? 좋지가 않아 생각보다.
이제부턴
4승 4패 1무인데 전판 같은 경우는 9번째 라운드 같은 경우는 좀 되게 어이없게 졌어요. 실수를 해갖고 진짜 이긴 건데 맨 마지막에 거점을 안 비벼가지고 졌어. 다 궁 쓴다고 신나서 나와갖고 어이구 진짜 멍청한 짓 했어요. 자, 어찌됐든 간에 마지막 10라운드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가 보도록 하죠.
5,
갑시다. 출발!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자, 일단은 여기 루시우는 그냥 생존을 위주로 해야 돼요. 진짜 살아남아야 돼, 무조건. 이건 무조건 살아남아야 돼. 살아남는 게 전부입니다. 살아남아야 돼. 무조건 살아남아야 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밀렸어 애들이? 미친 거 아니야? 헤헤? 아니, 거점 봐요. 거점 안 보고 뭐해? 왜 여기 있어? 세상에 시메트라가 이거 텔레포트 깔 시간도 없이 졌어. 와우, 진짜. 이거 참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딜러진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방금 제가 650 넣었는데 메달이 있을 정도였으면 뺍시다.
거점을 잃었습니다.
빼자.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빼자. 빼자, 빼자, 빼자. 아, 빼자니까. 세상에. 큰일 났네. 와, 이거 뭐야? 세상에? 이걸 망치가? 와, 이걸 망치가? 망했는데요? 와, 이건 망했네.
종료.
개망했는데, 이거? 망치가 기가 막히게 들었어요, 아주. 와, 이거 망치가 기가 막히게 들었어.
점수 0대 2.
망치가 기가 막혔다, 진짜.
공수 변경.
와, 씨, 환장하겠다. 자, 갑시다. 리퍼를 주지 말아야겠어, 아무래도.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나? 최야신? 내가 봤을 때 이 친구 딜 별로 못 넣은 것 같거든요? 자, 딜 얼마나 넣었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 이게 첫 판인가, 이 자식? 첫 판인가? 플레이 승리한 게임 없네.
짜라란 짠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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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짠짠짠짠 짠짠짠 짠짠짠 짜라란 짜라란 짠짠.
너희 곁을 걷는다. 네가 아는 건 전부 나한테 배운 거지.
이길 것 같은데? 난 이길 것 같은데 이거? 그래도?
너한테 안 배운 것도 있어서 참 다행이야.
힐러였는데 딜 858 넣었어요. <laughs> 방금 전까지 동메달. 너무하지 않냐 이거?
공격 시작까지 30초.
<laughs> 야, 힐러 딜 858 넣고 동메달이었어. 이거 너무하지 않냐? 진짜. 세상에. 뭐하긴 뭐해. 너도 딜러였어 임마. 너도 딜러였어 임마. 왜 그래? 자기 딜러 아닌 척하네. <laughs> 맥크리 해놓고. 갑시다.
5, 4, 3,
가자, let's go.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겐지가 나왔네요. 아이디답게 역시 겐지를 확 뽑았는데 파르시가 나왔어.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세상에. 자, 그냥 지나가요. 지나갑시다. 지나가요 그냥. 바스티온 있네? 여기 있나? 여기 바스티온이 하나 있었는데? 어디야? 바스 소리를 제가 들었거든요 분명히? 1층인 것 같은데 바스티온이? 안녕?
거점은 내
Hi. Hi? 너는 나 못 잡아 임마. 너는 메르시가 없으면 날 잡지 못하지 절대로. 자, 내가 지금 수비 라인을 뒤로 엄청 당겨줬는데 여기서 멀리서 아주 표창질만 하고 있어요 겐지가. 아, 큰일났어. 멀리서 표창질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닐 텐데. 자, 우리 바스티온 위치가 제가 아까 보니까 소리를 들어보니까 요 앞에 있었거든요 바스티온이. 여기서 소리가 났어요. 그래, 여기 있잖아 바스티온이. 안녕? 와봐. 안녕? 호이자. 도망갑시다. 와우, 엄청 쫓아와 나를. 기가 막혀. 가자. 디바 어딨어? 디바 여기 있네요. 아, 디바 자리야랑 1대1 하다가 죽었어요. 자, 마지막 판인데 아주 기가 막힌 라운드가 되고 있어요. 아주 우리끼리 난리 났어요. 뭐야 이거?
나 여기 있는데? 자식. 아니, 뭐야 이거. <laughs> 떨어지니까 폭탄 굴러와. 기가 막힌데? 자, 갑시다. 자, 이거를 이제 쟤네는 one healer 메르시. 오케이. 자, 이거 메르시만 제가 빠르게 잡아낸다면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메르시를 못 잡으면 문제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가자. 바스티온 없고 어차피 솔저니까 보내고 패스. 가자. 저기로 궁 하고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어디 있냐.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됐어. 둘 다 잡았다. 됐어. 둘 다 잡았어. 두 명 잡았으면 됐지. 오케이, 만족스러워 아주. 중요한 애들 둘 끊었거든요 제가. 앞에서 내가 비벼야겠다. 와봐 임마. 앞에서 바로 못 오게 그냥 계속 쌈 싸 먹으면 돼요. 좋았어.
거점은 내가 차지한다.
바로 올라가.
오고 싶으면 와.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안녕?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안녕? 리퍼, 리퍼, 두들겨, 두들겨. 라인하르트, 두들겨, 두들겨. 도망가. 됐어. 여기 힐 있어. 이거 먹으면 돼. 아니, 윈스턴이? 윈스턴이? 세상에. 자, 겐지 들어왔죠? 뭐야? 에이, 바스티온 잡긴 했네. 에헤, 이거 못 들었어. 이번 턴엔 못 들었고. 어? 전술? 전술 조준경? 한 칸 먹나? 한 칸 먹었으면 좋겠는데, 제발? 이번 턴. 한 칸만. 한 칸만. 아, 한 칸은 못 먹네. 큰일 났네. 여기서 한 칸은 먹어줬어야 됐는데 한 칸은 못 먹네요. 아깝다. 가자, 가자, 가자. 짜라란 짠짜란. 자, 바스티온 저기다. 바스티온 찾았어요. 바스티온 저쪽에 있거든요. 바스티온 잡아요. 둘, 셋. 됐어. 바스티온 잡았고 도망가자. 바스티온만 잡아주면 돼요, 나는. 아, 윈스턴 아주 신나서 날 쫓아오는데? 왜 그러지? 아우, 당했다 이건. 궁이 너무 잘 터졌어.
내가 거점을 차지하고 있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튕겨, 튕겨, 튕겨. 아우, 됐어. 한 칸 먹었네요. 한 칸 채웠어. 바스티온 위치가 일단 노출이 됐고, 바스티온 잡으러 가자. 이건 바스를 잡아야 돼. 바스 어딨냐? 잘못 봤나? 바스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파라 떴네요? 파르시, 오케이. 아, 윈스턴 진짜 무섭지가 않은데, 윈스턴은 무섭지가 않은데 윈스턴이 붙어있는 자리아가 너무 무섭다.
죽었어. 겐지는 죽었고, 이제 여기서 내 궁극기가 어떻게 들어가느냐가 관건인데, 밀 수 있느냐 밀 수 없느냐가 그 관건이거든요. 제 궁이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죽음의 꽃이 준비됐다.
됐다. 원숭이 오네? 원숭이 저거 지금 폭주 원숭이 저거 잡아버리고 들어가면 돼요. 에이, 정의가 빗발친다. 또 다 터졌네. 아이고, 난리 났어요 아주. 탱커가 없으니까 이런 사태가 벌어지지 계속. 윈스턴 어딨냐? 저기 있네. 바스티온은 저쪽.
어둠으로부터.
저기 있네 바스. 안녕? 도망갈래? 너 너무 아프다. 잡아주고. 자, 바스티온 잡으러 갑시다. 바스티온이 여기 있었잖아. 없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우, 용이 내가 된다. 망했어. 바스티온 궁 터졌어. 우와, 난리 났네요. 자, 이번 판은 질 것 같아요. 보니까 1분 35초 남았고 지금 다 신나가지고 저러고 있는데, 자, 그럼 한번 여기에서 한번 꺼내줘 봅시다. 아이고, 갑시다. Let's go. 아이, 나 광선이 너무 싫어. 저 광선이. 난 저 광선이 너무 싫어. 쏴줍시다. 쏴줘, 쏴줘, 계속 쏴. 근데 디바 궁이 지금 빨리 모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걸 뚫으려면은?
남은 시간 60초.
가자. 어디 도망가? 어? 아니, 이 자식? 왜 여기 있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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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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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오케이. 도망가. 그리고 여기에 바스 있을 거거든요, 분명히. 와우, 왜 이렇게 빨리 달아, 피가. 미쳤어. <laughs> 바스티온 여기 있을 거 뻔했는데 저걸 못 잡았네.
남은 시간
에헤이, 야곤 빠가뒀나 하면서 이제 또 한번 막히고요. 끝까지 계속 고집을 해요, 친구들이. 가자. 제발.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망했어.
남은 시간
도망가야지. 힐도 없고 못 비벼요. 3, 2, 비볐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
됐어. 나 비빌 만큼 비볐어. 얼마나 더 비벼줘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만큼 비볐으면 됐지. 됐어. 난 비빌 만큼 비볐어요. 자, 이 친구 끝까지 여기 있네요. 자, 저는 유튜버 핑퐁이었고 경쟁전 10라운드 패배로 장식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최종 점수.